예술의 미적 범주라고 해서 문학의 미적 범주하면 네 개가 있어. 우아미, 숭고미, 비장미, 골계미. 요 네 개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겠지. 응? 그러니까. 자, 그러면 우아미는 조화야, 조화.
우아한, 좋아,
그렇지, 조화. 조화. 응? 우아미는 조화가 들어가면 우아미야. 숭고미는 희생이 들어가면 숭고미야.
희생양,
그렇지, 숭고한 희생정신 이러잖아. 우리가 뭐, 어? 그 네 개 중에서 무슨 뭐 우아한 희생정신 이렇게 안 하잖아. 그렇다고 뭐 우아한, 비장한, 음, 희생 이렇게 안 하잖아. 골계한 이렇게 안 하잖아. 그래서 이거는 숭고미는 희생이 들어가면 되고, 비장미는 비극적이야. 비극적이고 장엄해, 그치? 비극적이고 장엄해. 자, 백제의 마지막 전투.
학생,
계백 장군이, 예? 계백이가 마지막 전투를 위해서 분명히 끝장날 줄 압니다. 그래서 자기 부인과 자식들을 다 죽이죠.
네,
비장합니다. 숭고한 게 아니죠. 여기는 희생이 아니에요. 비장한 겁니다.
네,
이 계백의 행동에는 비장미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유학생인, 이름은 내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일본에 가서 유학을 하고 있는데 지하철에서 일본인이 떨어졌죠. 그러자 그는 망설이지 않고 뛰어내려가서 그를 구하고 그만 죽게 됩니다. 매년 그를 어, 추모하는 그게 그 지하철에서 열립니다. 그는 비장한 희생을 한 게 아니에요. 숭고한 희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숭고미라고 합니다. 그런 차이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골계미는 그냥 한마디로 골 때리기 웃기는 겁니다. 해학입니다. 해학적. 이 작품 미적 범주의 정답은 골계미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어, 그 다음 시험 포인트는 해학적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. 그 다음 시험 포인트 희화화.
아,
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죠? 희화. 희화가 뭐예요? 우습게 만드는 거죠. 희극적으로 만드는 겁니다. 희화, 화하는 거예요. 그래서 희화화. 이 작품 개를 열한 번이나 기대해서 첫 번째 시험 포인트는 그 세 단어를 아는 겁니다. 골계미, 해학적, 희화화, 이렇게 세 개를 아는 겁니다. 물론 사설시조는 이제 아까 평시와 달리 평시조가 향유층이 귀족이었다면, 즉 양반층, 귀족층이었다면 사설시조의 향유층은 평민입니다.
설명도 해주셨어요.
예술의 미적 범주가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미적 범주는 일 학년 때는 안 낼 수 있는데 이 학년 일 학기의 문학에서는 무조건 시험에 내는 거거든. 예술의 미적 범주를 문학에서 가져와. 그래서 문학의 미적 범주라 그래.
네.
문학의 미적 범주를 네 개 있어. 그게 숭고미, 비장미, 우아미, 골계미 이렇게 네 개가 있어. 자, 숭고미는 희생이 들어가야 돼.
네.
숭고한 희생, 됐지?
네.
네. 비장미는 비극적이어야 돼.
음.
이 비극은 우리가 슬프다는 그 비극보다 훨씬 더 장엄한 비극을 얘기해. 운명적 비극을 얘기해.
네.
야, 무슨 말인지 알겠지, 그지? 예를 들어서 어, 햄릿 같은 게 운명적 비극이야.
저 햄릿 잘 몰라요.
아니면 그러면 로미오와 줄리엣 운명적 비극이야.
음. 네.
그냥 비극이 아니고 운명적 비극이야. 슬, 슬픔의 개념이 좀 더 어, 장엄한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우아미는 조화야, 조화.
미.
A와 B가 조화를 이루는 것. 어떤 여성이 얼굴도 괜찮고 옷도 잘 어울려. 아유, 우아하네요.
음.
이게 우아미야. 응? 그래서 예전에 가구 회사 이름이 우아미 가구가 있었어. 집 그 내부와 잘 조화를 이룬다. 우아미 가구. 유명한 가구야.
아, 그래요? 근데 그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
음.
일반인 중에?
아니, 그거야 뭐 어, 그렇게 설명을 계속 했지. 걔네들이. 해도 잘 이해를 못하지. 아주 아름다운 여성이 얼굴만 이쁜 게 아니고 마음도 이쁘고 전체적인 조화가 있을 때, 아, 우아한 여성 그러잖아. 우리가 숭고한 여성, 뭐, 뭐 비장한 여성 이렇게 안 하잖아. 우아한 여성. 그리고 골개미는 골 때리게 웃기는 거야. 그래서 어, 골개미는 골 때리게 웃기는데 다른 말로 얘기하면 네가 잘 알고 있는 해학미, 해학적이야.
음.
그래서 두 글자씩 만약에 탁탁탁 해서 외우고 싶으면
왜?
숭고한 희생, 숭고미 희생, 비장미 비극,
네. 네. 우아미.
우아미 조화, 골개미 해학, 이렇게 딱딱딱 외우는 거야.
네.